쓸게. 나는 슈슈슈. 나는 후후후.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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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뭔가 또 밤중에.
우리 살아요. 재벌 아들하고 선봐요.
정말이야?
그렇다니까요.
아니, 대학도 다 못 마쳤는데 어떻게 재벌한테 시집을 가나?
그러니까 사람이 노는 물이라는 게 있는 거라고요. 우리 애들 아빠 대학 동문 선배래잖아요. 그 회장님이.
그래, 잘 됐네.
그런, 그런데 더 재밌는 건 형님도 만나본 사람이라는 거예요.
나 같은 사람이 어디 가서 재벌을 만나나?
아니요, 재벌 아들이요.
재벌도 못 만나봤는데 어디 가서 재벌 아들을 만나봐.
그 야채 청년이요.
뭐야?
그 청년이 식품 기업 회장 아들이래요.
정말이야? 아니 그럼 순정이가 재벌 며느리가 된단 말이야?
여태 무슨 소리를 들으신 거예요? 우리 사라랑 선을 본다니까요.
그 청년은 순정이를 좋아하는 것 같던데.
왜 순정이가 재벌 며느리가 돼요? 우리 사라가 된다니까.
그럼 순정이는
효준이 있잖아요.
뭐야?
참네. 아니 집안의 경사구만 당신이 왜 싸매고 누워있어?
경사도 났겠다. 경사도 났겠어.
아니, 아 우리 집안이 재벌하고 사돈이 된다는데 아 가문의 영광 아니야?
나는 약사 딸을 두고도 저런 사위를 봤는데 내가 지금 천불이 안 나겠어.
아이고 사람도 참 그 샘을 낼 걸 내야지. 아 사라가 남이야? 아 조카딸 아니야 조카딸. 아, 또 알아? 아 재벌이 사돈인데 아 나한테 그 <laughs> 술상무 한 자리 시켜줄지.
그래서 지금 술상무 자리 얻을 생각에 좋아요.
아 나쁠 거 뭐 있어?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된 일이구만 뭐.
아이고 왕필순 여사 발바닥 땀나게 뛰어다니면서 자식 키웠어야. 약사 딸은 영업사원한테 시집갔지. 한의사 아들은 밥집 딸내미한테 목을 매지. 이래서 노눈물이라는 게 있는 거구나. 노눈물이라는 게 있어. 아휴,
아이고 사람 참 그 집안 어른이 돼가지고 혹시라도 그 저 은복이하고 재순이한테 그런 내색하지 마. 어? 속 들여다 보여.
당신은 정말 하나도 배 안 아파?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픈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아, 은복이가 어디 보통 동생이야? 그 부모 노릇하다시피 했잖아.
에휴, 착한 내 동생 복 받나 보네.
그러니까 서방님 생각하면 잘 된 일인데 동서 잘난 척할 얼굴 생각하니까 난 썩 좋지가 않네.
좋은 거야, 좋은 거. 어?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여.
하, 동서는 정말 좋겠다. 어? 재벌 사위라니. 아.
왜 그러세요, 장모님?
수제비 맛있나?
아, 그럼요. 수제비는 그냥 언제나 먹어도 맛있죠. <laughs>
많이 먹게.
예.
어휴, 내가 참 억장이 무너지고 기가 막혀서.
아, 저, 작은 어머니가 저 재벌 사위 보는 게 부러우세요?
부러우면 뭘 어쩌겠나. 이제 와서 사위까지 다 본 마당에.
부러우시겠죠. 하지만 저 인생은 끝까지 살아봐야 아는 거예요.
뭘 끝까지 살아보나 뭐 볼 게 더 남았다고.
아니, 재벌하고 선 한 번 본다고 다 시집 가면은 어 누가 재벌 며느리 못 돼요?
그런 집에 아무하고나 선을 보나 선만 봐도 영광이지.
아유, 그 <clears throat> 제가 볼 때는요, 그런 집일수록요 며느리감 볼 때 엄청 많이 따진다니까요. 사라 처제도 아마 힘들 거예요.
그렇지?
아이, 그럼요. 아이, 선 본다고 시집 다 가나요?
그래, 맞아. 아, 끝까지 두고 봐야 알지.
아이, 그럼요. 어, 그러니까 장모님 지금부터 너무 배 아파하실 필요가 없어요.
누, 누가 배가 아프다고 그랬나? 아, 남이 들으면 나이값도 못한 줄 알겠네. 아유, 정말. 오늘 수제비 맛있다. 음, 자네들 이제 제법 하는구만. 어?
그렇죠?
음, 음.
네? 이게 다 우리 장모님 덕분이죠. <laughs> 아유, 계속 그 수제비가 맛있어야 될 텐데.
<laughs> 음. 어, 많이 먹게.
<laughs> 네, 장모님들 많이 드세요.
응? 아.
<laughs>
나도 공과 사는 구별할 줄 알아. 내 딸이 철없이 벌린 일 가지고 남의 밥줄까지 끊을 생각은 없네.
죄송합니다, 어르신. 제 불찰입니다.
뭐 내 딸이 너무 이쁘고 착해서 그런 거를 내가 어떻게 자네 불찰이라고만 생각할 수 있겠나.
그래도 제가 주제넘게.
가게는 계속해도 좋아. 자네 살던 집 굳이 비울 필요도 없고. 다만 한 가지, 내 딸 좀 넘보지 말란 말이야. 너도 이 애비 앞에서 약속해. 딴 맘 안 갖는다고.
네.
다 없었던 일로 하고 예전처럼 열심히 살아보세. 응. 다만 어, 말동무는 돼.
정말요, 아버지?
너 그냥 맨날 그 가게에만 처박혀 있고 누군가 좀 같이 얘기할 만한 말동무는 있어야 될 거 아니냐?
아버지.
그렇다고 뭐 말동무가 아무나 되는 건 아니지 않아. 서로 수준이 맞아야지. 그러나 결혼할 생각은 전혀 하지 말고 다만 말로. 내 딸이 어디 가다가 넘어지더라도 잡아서 일으킬 생각하지 말고 말로 일어나시오. 그래. 난 자네만 믿네.
예, 어르신.
여기 여기.
남들은 다 사장님이 강인한 분이라고 말하지만 전 왠지 측은한 생각이 들었어요.
측은하다는 감정은 어떤 건가?
상대방이 마음을 다칠 생각을 하면 내 마음도 아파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누구세요?
나야, 강준선.
사장님, 무슨 일이세요?
술 한잔 하지. 지금 시간 괜찮나?
네,
지금 출발해서 지난번에 내려줬던 대로 태우러 갈 테니까 시간 맞춰 나오지.
알겠습니다.
아빠, 저예요. 잠깐 약속이 생겨서 나갔다 와야 할 것 같아. 음, 아빠 가게 끝나고 집에 돌아올 시간 정도 될 것 같은데? 아빠 집에 들어오면 나 집에 없을지도 몰라요. 음.
박현묵 씨? 놀라지 말아요. 당신 만나러 온 거 아니에요. 근처에 회사 직원이 살아요. 그날도 그 직원 데려다 주러 왔다가 당신을 본 거예요.